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그리 멀리 계셔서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나의 간구를 듣지 아니하십니까? 나의 하나님, 온종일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시고 밤새도록 부르짖어도 모르는 채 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우리 조상이 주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믿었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구해주셨습니다. 주님께 부르짖었으므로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님을 믿었으므로 그들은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쓴 시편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버림받은 경험을 가지고 계신가요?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버림받은 적이 있는 분들은 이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이 절대적으로 믿었던 하나님에게 버림받았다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다윗이 적에게 쫓겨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아무 응답도 하지 않으셨기에 다윗은 자신이 믿었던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것 같아 슬퍼하며 오늘의 본문 이 탄원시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을 욕하고 원망하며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어리석은 사람이었다면 힘든 현실 앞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했겠지만 다윗은 정말 지혜롭게 행동했습니다. 목숨을 잃을 것 같은 절망적인 현실을 바라보며 한탄했지만 다윗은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조상들을 떠올리며 기도했습니다. 어려움 속에 있던 조상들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랐을 때 어려움에서 구원을 받은 것을 떠올리며 다윗은 자신이 현재 절망적인 상황에 있지만 믿음을 지키며 자신의 조상들을 도와주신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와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은 그 어려움 속에서 간절히 기도한 다윗. 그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실제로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신의 목숨을 빼앗으려 했던 적을 물리치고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드림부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지 않는 그리스도인 되시기 바랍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 학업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진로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먼저 찾는 지혜로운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때 다윗을 도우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힘든 상황에 있던 다윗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 것처럼 사랑하는 드림부 가족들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굳센 팔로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드림부 가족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드림부 가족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어느 해보다 많은 일들이 있었던 한 해인데 지금 여기까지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음을 알면서 의심할 때도 있었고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봐 불안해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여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수능이 오십여일 남았습니다. 돌아보면 후회되는 순간이 많아 자책할 때도 있고 원하는 만큼의 성과가 따르지 않아 초조하기도 하고 그동안 소진된 체력과 정신력에 하루하루를 버티기도 힘겹게 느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남은 오십 일 지친 우리 드림부 학생들을 독수리 날개로 업어 하나님께서 미리 가셔서 예비해 주신 그곳까지 넉넉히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남은 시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와 강한 의지 더하여 주시고 공부할 때 집중력 더하여 주셔서 공부한 내용들이 수능 때 잘 발휘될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강하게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축복이 계속 이어지길 기도합니다. 마음의 소망을 품게 하신 하나님, 그 끝을 하나님께 모두 맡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